진짜 밤톨이 차은우, 입대 D 일 완전한 삭발. 입대를 하루 앞둔 차은우가 머리칼을 짧게 잘랐다. 차은우는 이십칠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삭발로 변신한 헤어스타일을 공개하며 팬들과 소통했다. 그는 건강히 잘 다녀오겠다. 어떠냐. 두세 살 이후로 가장 짧은 것 같다. 어색하다. 느낌 좋다. 어울려? 신기하다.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라고 말했다. 헤어스타일은 다소 어색할 수 있지만 비주얼은 변함없다. 깎아놓은 듯 밤톨이 같은 외모가 오히려 시선을 더 붙든다. 차은우는 이십팔일 국방의 의무를 위해 떠난다. 육군 군악대에 합격해 팬들과 잠시 떨어진다. 지난 십이일 서울 경희대학교 평화의전당에서 팬미팅 더로열을 개최했고 일본 팬미팅까지 마치며 공식 스케줄은 전부 소화했다. 입대 후 미니 앨범을 발매하며 이외에도 넷플릭스 시리즈 더 원더풀스 영화 퍼스트 라이드 개봉을 앞두고